경기도 남양주시에 위치한 한 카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찾아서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알려진 곳입니다. 이곳의 주인은 다름 아닌 스님. 스님과 카페라니 조금 의아하죠?
한반도에서 나는 약재를 가지고 봄, 여름, 가을, 겨울에 그 계절마다 나는 약재를 제가 채취해서 건조시켜가지고 이제 차를 만드는 법을 이제 제가 개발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차들이 다 약재들인데 한방차에 들어간 약재들이에요. 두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마가목도 있고, 그 다음에 산수유도 있고, 또 모가 있죠. 굉장히 모가도 시잖아요. 근데 모가도 이렇게 제가 차로 만들어 놨고요. 저기 보면 또 백출도 보이고, 또 영지버섯도 또 보이고요. 뭐 헛개나무, 다양한 약재들이 이렇게 있어요.
약차를 통해 심신치유를 경험했다는 선엽 스님. 2014년 중국 하이난에서 열린 세계 보이차 대회에서 입상한 것을 시작으로 2017년에는 직접 개발한 한방차가 중국 관영 매체의 조명을 받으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일상에 지친 사람들을 보다 많이 만나고 약차의 위대함을 알려주기 위해 차 전문 카페를 만들게 됐답니다.
가끔은 어떤 분들은 뭐 구수한 맛을 좋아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맑고 상큼한 맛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똑같은 돼지 감자에도 법제를 어떻게 하나에 따라서 살청을 하면서 제가 또 일반 차 다르게 제가 개발한 한방차를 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차를 살청을 시작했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데에서 만든 차와 전혀 다른 맛이 납니다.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 제철에 나는 약초를 가지고 만드는 계절 약차부터 한방차, 꽃차까지 선엽 스님이 손수 법제에 선보이고 있는데요. 다양한 차 중에서도 추천하시는 차가 있을까요?
네, 계절별로 이제 차들은 봄에는 새로 올라온 새순들 차가 있잖아요. 새순 이파리들, 뭐 쑥도 올라오고요. 그다음에 뭐 민들레도 올라오고, 그다음에 이파리가 또 올라오잖아요. 뽕잎도 올라오고 간잎도 올라오고, 그래서 올라오는 엄나무순도 막 올라오고 있고요. 오가피도 올라오고 있고, 그런 올라오는 새순들을 가지고 차를 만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여름에는 이제 아무래도 꽃이 많이 피잖아요. 꽃차를 가지고 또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꽃차는 또 이렇게 가슴에 맺힌 이런 우라를 좀 많이 풀어준다 해서 꽃차를 또 즐기시는 분들이 계시고, 가을 같은 경우는 뭐 열매차들을 많이 드시니까 모과라든가 유자라든가 또 강꼭지 갖고도 만든 차도 좋고요. 그다음에 뭐 산수유라든가 구기자차들, 그리고 겨울에는 뿌리차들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방으로 만든 뿌리, 뭐 당귀라든가 황기 이런 차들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 마실수록 깊은 맛에 먼저 입이 힐링되고요. 몸 안 깊숙이 따뜻함을 느끼며 몸도 힐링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차를 골라 마실 경우 건강과 직결되는 좋은 영향도 받을 수 있다고요. 좋은 차 제대로 마셔볼 수 있으면 더욱 좋겠죠. 카페 2층으로 올라가면 차를 마시면서 함께할 수 있는 명상법을 배워볼 수 있는데요. 잠시나마 몸과 마음이 쉴 수 있는 시간이 된답니다.
세상 살면서 자기가 자기를 놓치고 살잖아요. 근데 차 맛을 아는 것처럼 차를 마시면서 그 차가 넘어가는 과정을 경로를 아는 것처럼 마음의 흐름이라든가 또 내 몸에 일어나는 그런 느낌들을 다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인연법을 또 세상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만나고 헤어지는 그 인연의 관계 속에서 그 인연이 법이 바르게 갔을 때 좋은 인연으로 좋게 만났다 좋게 또 헤어지고, 또 법이 바르지 못했을 때 서로 원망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런 것들도 이제 차를 마시면서 차 명상을 하면서 관찰을 하게끔 자기 자신이 자기한테 몰입하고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친 몸과 마음이 치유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약선차 카페. 힐링 공간으로 입소문 나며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만들고 있는 계절 약차들이 좀 더 대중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간편하고 편하게 음용할 수 있는 차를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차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이 차를 또 즐기고 사랑할 수 있고, 또 KT로서 한국의 그런 어떤 위상을 알릴 수 있는 약차가 되기를 저는 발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다양한 차들을 개발하고 있고, 한방차 같은 차들이 우리나라가 한방차의 강국이기 때문에 그 한방차가 세계에 널리 알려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윽한 차 한 잔으로 몸과 마음이 쉴 수 있는 곳. 현대인들이 긴장을 완화하고 에너지를 채워갈 수 있는 특별한 공간으로 자리하길 기대하겠습니다.